안녕하십니까. 주식밖에 모르는 남자 주모남티비의 주모남입니다. 카메라 눈검사 업체입니다. 기업명 궁금하시죠? 조금만 기다리면 기업명 나옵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오일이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현재 주가 이만 사천구백억, 구백 원이고요. 시가총액은 삼천칠백이십일억 원입니다. 피이알은 육 점 육삼 배와 피비알은 일 점 삼팔 배인데요. 저는 이 업체를 보고서를 보자마자 아, 이거 공부해서 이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의 매출을 보시면 알겠지만 십칠 년에 천육백팔십팔억이었습니다. 그러다 천팔백삼십억, 천삼백사십이억, 천팔백삼십일억 그러다가 이십일 년부터 이천칠백이십팔억까지 껑충 뛰고요. 그러다 이십이 년에 이천억 언더로 떨어졌다가 이십삼 년 삼 분기 그리고 이십삼 년 말 대망의 삼천사백팔십이억으로 이십일 년 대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요. 이십 년 대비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와 비슷하게 보시면 알겠지만 영업이익, 영업이익은 이십이 년에 이백오십억이었는데요. 이십삼 년은 오백팔십칠억이고요. 당기순이익 역시 이백사십육억에서 오백이억으로 껑충 뛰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관심을 둬야 되는 포인트가 이 자본 총계인데요. 십칠 년만 하더라도 천억이 안 됐습니다. 구백칠십삼억이었죠. 하지만 이십삼 년에는 이천육백오십삼억으로 십칠 년 대비 거의 뭐 굉장히 많이 뛰었다는 것을 눈으로 숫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익잉여금을 봐야 되는데요. 이익잉여금은 뭐냐면요. 원, 급여, 원재료비, 인건비 등을 빼고 남은 건데 보통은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들어갈 재원이나 뭐 투자금 뭐 그런 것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 거기서 저희가 생각해야 될 게 이 미처분 이익잉여금입니다. 순이익금 중에서 아직도 처분되지 않은 이익금인데요. 미처분 이익잉여금은요, 십칠 년도에 칠백구십칠억에서 이십삼 년 삼 분기 이천백구십육억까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익잉여금 합계는요, 팔백일억에서 이천이백팔억까지 껑충 뛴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밑에 보면 연구개발 비용이 뭐 십 퍼센트가 안 된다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 업체에서 최소한 백억 이상, 그리고 이십일 년 뭐 보시다시피 이십일 년에는 백육십억, 이십이 년에는 백칠십팔억, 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 백오십삼억까지 꽤 많은 비중을 투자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 구성을 보면요, 아시다시피 씨씨엠 자동화 검사 장비가 대략 육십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이십이 년에 칠십오 점 칠 퍼센트, 대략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 정도의 매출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영상평가장치, 쓰리디 프린터도 포함하고 이제 국가 비중으로 중국 비중이 꽤 높은 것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금융자산과 금융부채를 봐야 되는데요. 금융자산이 천육백육십육억, 즉 현금의 현금성 자산은 삼백칠십칠억에 단기금융자산 사십억으로 대략 사백억 정도 넘게 있고요. 금융자산에서 금융부채를 빼면 대략 금융자산이 팔백육십육억으로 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도 낮고 금융자산도 팔백억 가량 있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따졌을 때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단기금융자산이 합쳐서 사백억 정도 있던 것을 봤을 때 굉장히 탄탄한 기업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영역은 이제 씨씨엠 비전검사, 스마트폰, 사 차 산업 및 타 분야 등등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매출액, 매출액 보시면 제가 밑에 이 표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 년까지 매출을 보신다면요. 어, 천육백팔십팔억에서 천팔백삼십일억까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때는 에스엘 쓰리디 센싱이 굉장히 매출에 큰 역할을 했고요. 이후 티오에프 쓰리디 센싱이 나오면서 이천칠백이십팔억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그리고 액티브 얼라인가 나오면서부터 보시다시피 이십삼 년에 매출이 삼천사백팔십이억으로 굉장히 많이 뛴 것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연구개발 비용을 많이 투자함으로 인해서 그때그때마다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것을 이제 돈으로 만드는 그 능력을 어느 정도 입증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에스엘 방식과 티오에프 방식이 있는데요. 티오에프는 레이저를 피사체에 보내고 반사되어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여 깊이 정보를 파악하고요. 에스엘은 삼만 개 이상의 특정 패턴의 적외선 도트를 피사체에 방사 후 피사체 표면에 따라 패턴 반영된 정도를 분석한다. 이것까지의 매출이 큰 역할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큰 역할 하는 게 바로 액티브 얼라인입니다. 즉 이 업체는 보시다시피 이 카메라 전반적인 공정의 파이널 테스트까지 모든 테스트를 이제 담당할 수 있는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고요. 액티브 얼라인 같은 경우는 이미지 센서의 광축 정렬을 작업, 그러니까 듀얼, 트리플, 지금 카메라가 하나에서 듀얼, 그리고 세 개까지 트리플, 그리고 네 개까지 점점 카메라가 비중이 점점 높아지잖아요. 앞으로도 자율주행 기술이나 뭐 로봇, 그 모든 것이 아무래도 카메라로 카메라가 그만큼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업체 비용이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보시다시피 광축 정렬, 이제 카메라 그냥 냅두면은 이제 테스트할 때 이런 out of focus, 포커스에서 벗어나는, 피사체가 포커스에서 벗어나는 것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뿐만 아니라 auto focusing, 오아이에스, auto focusing은 렌즈 모듈을 상하로 움직여 최적의 위치로 이동을 해주고요. 오아이에스는 센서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일정하게 유지하는데 이 모든 것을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기존에 미달하면 그걸 잡아주는 장비를 납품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calibration, 렌즈 calibration인데 렌즈의 왜곡을 조정하여 표준에 맞게 보이도록 하는 건데, 이 볼록하거나 이제 이렇게 쏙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저희가 카메라를 통해서 피사체를 보는데 굉장히 어지럽겠죠. 그래서 이것을 잡아주고요. 그리고 color calibration, 색온도, 밝기, 명암, 감마 등을 조정해서 일정한 표준, 표준이라는 것은 현실에 있는 그 값을 그대로 색으로 보여주도록 노력해 주는데 이것을 또 잡아주는 장비고요. 마지막으로 렌즈에 대한 이물 검출 및 해상력 검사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카메라를 테스트하는 장비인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토탈 솔루션으로 이제 장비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고객사는 애플인데 애플이 아닌 애플에 납품하는 업체, 즉 엘지이노텍, 삼성전자, 홍콩에 있는 코웰, 폭스콘, 샤프, 자화전자 등의 이제 납품을, 장비를 납품하고요. 그 말은 장비 납품 무엇이다? 앞으로 광학 장비가 많이 필요하면 필요할수록 이 업체들이 확장을 할 것이고, 확장하는 자리에 이제 보시다시피 하이비전 시스템의 장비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최근에 나왔던 비전 프로가 뭐 말도 많고 어떡하지만 결론적으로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전면 카메라 열두 개, 그리고 내부 카메라 두 쌍 네 개. 애플 같은 경우는요, 일 세대는 굉장히 많이 욕을 먹었지만 이걸 개선하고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오면서 가격도 안정적으로 넘어가고요. 지금 일 세대에 있는 문제들 많이 이제 안정화시키 것이기 때문에 향후 이 장비, 즉 하이비전 시스템의 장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이고요. 현재만 하더라도 이 두 개만 하더라도 카메라가 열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만큼 카메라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장비가 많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애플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전 세계의 이 판매량 베스트셀러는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아이폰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애플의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요. 그만큼 카메라에 대한 이제 카메라가 점점 중요해지고, 중요해진다는 건 그만큼 비싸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비싸진다는 건 그만큼 장비가 점점 중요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이천이십이 년에 시월 이십일일에 중국과 경북 구미에 하이비전이 이제 공장을 확장을 했습니다. 왜일까요? 보시다시피 엘지이노텍이 이십삼 년에 일조 육천오백육십억 원 정도 투자해서 이제 공장 확장을 할 거예요. 올해도 삼천팔백삼십억 정도를 통해서 확장을 했습니다. 그 말은 이미 이제 엘지이노텍과 협업이 돼서 엘지이노텍이 이쪽에 확장을 할 거니까 너희가 먼저 확장을 하라는 정보를 줬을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하이비전 시스템이 공장을 크게 확장을 했고요. 결론적으로 또 앞으로 또 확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확장한다는 거는 앞으로 카메라가 점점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회사는요, 어, 총 임직원 이십삼 년 기준으로 삼백구십일 명 중에 칠십삼 퍼센트가 알앤디 인력이고요. 매출 비중은 보시다시피 백오십억 이상 지금 투자하고요. 이십삼 년에는 거-, 거의 이백억 가까이 투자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요. 지적재산 누적은요, 이천이 년에 두 개에서 지금 이십삼 년에 팔십 개까지 지적재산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특허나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 지배 구조를 보면요, 최두원 씨, 박상엽 씨, 오상엽 씨 다 합쳐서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낮은 지분이라는 것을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퓨런티어와 큐비콘, 큐비콘은 매출이 보면 큐비콘은 쓰리디 프린터를 만드는데 매출이 아까 보시다시피 유의미한 이 매출 아직까지 못 만들고 있네요. 근데 좀 이따 참고를 할 만한 게 나오고요. 퓨런티어 같은 경우는 어, 올해 사백육십오억에 영업이익 칠십일억에 당기순이익 칠십오억인데요. 자율주행 sensing 카메라 핵심 공정 솔루션을 공급합니다. 그러니까 하이비전 시스템을 보면 어, 왜 이 전장 쪽은 없지라고 생각했는데 보시다시피 퓨런티어가 그쪽으로 담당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분 사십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자기주식 신탁, 즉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까지 백억, 이십삼 년 시월부터 이십사 년 사월까지 오십억, 그리고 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십사 년 칠월까지 자기 주식을 이제 사는 이러한 것을 했는데요. 이런 주식에 대해서 이제 처분을 어떻게 하냐, 임직원 상여 지급을 위해서 주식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매출 상승에서는 가장 중요한 직원들이고요. 직원들에게 그만큼 챙겨줌으로 인해서 또 한편에 이제, 어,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지금 앞으로 먹거리가 굉장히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일단 이차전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큐비콘, 자회사 큐비콘의 핵심 주주인 세방전지와 이차전지 장비를 개발을 해서 시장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그 작년 기사죠. 구십오억 규모의 이차전지 배터리 생산 라인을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 백오십억 원의 매출을 일으켰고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 장비가 어느 정도 검증이 된다면 또 매출 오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한 시약검사기, 그러니까 시약검사기 장보 데모 타입을 진행되고 있으며, 그러니까 바이오 헬스의 신사업을 추진하고, 그리고 또 반도체 검사기, 하이비전 시스템이 개발한 자동 광학 검사 에이오아이는 각종 반도체 웨이퍼 표면의 이물을 검사하는 장비로서 이미지 센서, 웨이퍼 검사 장비는 타 웨이퍼 대비 검사 기준이 높아 수년간 외산 장비에 의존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하이비전 시스템은 에이오아이 장비의 국산화를 위해 자체 개발한 비전 시스템의 광학 기술을 적용을 했다. 그래서, 어, 이제 지금 기존에 있는 핸드폰에 있는 카메라에 플러스 이차전지, 그리고 시약 검사기, 반도체 검사기까지 하면서 장기적으로 보고 이, 이거에 유-, 의미한 매출이 일어나면은 굉장히 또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증자, 십이 뭐 이런 것들 말이 많잖아요. 일단 깨끗합니다. 그리고 증자 현황을 보면요, 날짜가 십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굉장히 오래 이미 마무리가 됐고요. 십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어, 탄탄하다, 투자하게 되는 뭐 이런 장난치는 요소는 좀 없다. 다만 아까 지배구조가 그 최두원 씨가 십일 점 팔이 퍼센트, 박상엽 씨가 일 점 팔구 퍼센트, 오상근 씨가 일 점 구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런 특수관계 다 포함해서 이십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건 요건 포인트긴 하지만 어쨌든 현재까지는 꽤 깔끔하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은 이만 사천구백 원이고 시가총액 삼천칠백이십일억 원에 퍼가 육 점 육삼에 피비알이 일 점 삼팔입니다. 근데 매출이 굉장히 잘 났습니다. 이십삼 년 직전 삼 년도 비해 칠십육 점 이 퍼센트 늘어서 천구백칠십육억에서 삼천사백팔십이억, 영업이익이 백삼십사 점 삼 퍼센트 성장을 하였습니다. 이백오십억에서 오백팔십칠억, 당기순이익이 백사 점 사 퍼센트, 이백사십육억에서 오백이억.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피이알 십으로 곱한다면요, 오백팔십칠 곱하기 십을 하면 오천팔백억이잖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냥 러프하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또 주가 상승이 있지 않을까. 근데 아까 봤을 시 이차전지, 시약검사, 그리고 반도체 이 부분이 굉장히 유의미한 매출을 하면 뭐 오천억 뿐이겠습니까? 일 조, 이조까지도 충분히 넘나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요, 매출의 구성에 스마트폰 사업 부문 주요 고객사와 공정 변화와 설비 투자 확대로 매출액 증가. 지금 엘지이노텍이 굉장히 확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 신규 사업 부문 진출 매출액 증가, 상기 요인에 따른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증가. 그래서 유의미한 앞으로의 성장을 최소 이, 삼 년을 두고 이 기업을 본다면은, 어, 주가가 굉장히 상승하고 그만큼 또 큰 수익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